오늘은 골프존 카운티 안성 W에 갑니다. W. 사람 많다. 차가 되게 많다.
아, 예약이 결코 쉽진 않았어.
음, 그랬어?
안녕.
아, 저거 한번 해볼까? 골프존 카운티라 그런지 저런 게 다 있네요.
저런 거.
글쎄, 이십 분 전에 빼주지 않을까?
그렇게 빨리 빼줘? 지금 삼십 분 전인데?
어, 햇볕이 강렬합니다.
저기 가서 가자.
햇빛이 엄청 세요. 오늘 추울 줄 알고 바람막이도 가져왔는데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제가 봤을 때 동우 입장에서 최선은 아,
오늘은 노캐디로 진행할 거예요. 그래서 카트만 대여해서 갑니다. 카트 안에 아이스 박스는 있고요. 어, 안에 뭐 아이스 팩은 없었는데 이렇게 얼음물 두 개는 같이 주셨어요. 구캐디 운전 잘해봐.
난 몇 번 해봐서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첫 홀이에요. 여기가 남자 티. 구봉기 화이팅! 아직 앞팀 레이디 티에서 레이디가 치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연습 첫 번째 홀. 나이스 페어웨이!
일본 옷 티셔츠 타러 가는 쏘여사. 콩밭매는 에이밍도 하긴 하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디로 갔어? 카트길? 카트길? 안 죽을 수도 있잖아. 천천히 쳐, 천천히. 어, 나 빼. 어, 카트길 옆에. 좀 더 왼쪽 보고 쳐. 슬라이스 라이라서. 연습 스윙 좋구요. 어, 나 빼. 떴어. 가운데 갔어. 저기 아이피 깃발 옆에. 내 공을 찾아야 되는데.
빠르다는 수 더블! 보기 더블! 보기 더블!
안녕.
로스트볼을 샀는데 이 똥파리색 로스트볼이었어요. 로스트볼 똥파리색이에요.
아이고, 아주 똥파리.
이걸로 쳐보려고요. 여기 두 번째 홀인데 산 타야 합니다. 엄청난 오르막이죠? 두 번째 홀! 어이구, 러프다 러프.
나무티 안 쓰면 그거 멋이 없어. 어, 똥파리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똥파리 없어진다. 똥파리 공. <laughs> 이 넓어서 그냥 가운데 보고, 저 아줌마 보고 치면 되겠다. 똥파리 내려와. 오, 럭키. 오, 한타 아니래요.
쏘세요.
어, 저거 카트 타고 내려올 것 같은데? 어, 가서 또 쳐.
Nice on! 나 좀 짧아. 샌드 치면 되겠지? 응? 이거 안 좋아. 이걸로 안 쳐야겠어, 이제.
이거 여보공이고. 여보, 뭐 공이 안 좋다고? 내 공은. 오, 야, 여보, 내 거 붙었다, 붙었어. 야, 버디다, 버디.
하나, 둘, 셋, 야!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.
이 똥파리공 별로예요. 이제 안 칠 거예요. 흥! 양파 했습니다. 공기는 버디. 네 번째 홀 파포입니다.
와, 땀에 꽂아버렸네.
쭉 나가버렸네.
복구통 타고 내려와. 오 번 홀 파파이브 또 붙었습니다. 버디 펫이 이어질 예정입니다. 오, 여보, 나한테 감동 있어? 내가 포타에도 좋다고.
다섯 번.
어, 왜 못 믿지? 와, 이거 내리막이긴 했는데.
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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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!
아,
보기.
야이씨, 어디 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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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시라고, 씨, 카메라 켜놓고 <laughs> 생쇼를 했는데 보기네.
보기, 보기! 안녕. 오리야, 오리. 꽥, 꽥.
오리가 아니라 고라니 뛰어다닌다.
으, 힘들어.
어?
벌레가 있어요, 벌레.
벌레가 있어요?
응, 힘들어요.
막
너무 힘들어요.
모기야, 모기. 구 번 홀 파파이브 티샷. 와우! 와우! 완전 비역세권. 완전 살았지. 돌 옆에 있어, 돌 옆에.